자, 또 블랙리스트가 나왔습니다. 국정원 저팩 청산 티에프 태스크포스팀의 조사 결과인데 이명박 정부에서도 블랙리스트가 있었다 이렇게 밝히면서 이 문제가 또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검찰의 칼끝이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해 더욱 날카로워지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자, 노은지 기자, 문제가 된 이명박 정부, 이명박 국정원의 블랙리스트 어떤 인물들이 올라가 있습니까?
네, 명단이 속속들이 공개가 됐는데 무려 여든두 명의 이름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양한 문화 연예계 분야별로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우선 문화계를 살펴보면 이외수 작가, 탁현민 행정관까지 포함해서 여섯 명이고요. 그리고 감독이 가장 많은데 유명한 뭐 봉준호, 박찬욱 감독까지 포함해서 쉰두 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뭐 방송인, 배우, 가수 등등 해서 여든두 명까지 포함된 이런 블랙리스트 명단이 어제 공개가 됐습니다.
네, 이 문제 노영희 변호사 모시고 풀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노영희 변호사, 지금 이명박 정부의 블랙리스트라는 그 명단을 지금 보셨는데 유독 영화감독이 쉰두 명이나 됩니다.
네.
여든두 명 중에. 왜 영화감독이 이렇게 많이 이름을 올렸을까요?
그러니까 영화가 그 대중에 미치는 영향력이 매우 크다라고 본 게 아마 가장 중요한 요인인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이들이 그 스크린과 뭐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활동을 종횡무진하면서 상당히 그 친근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에 대해서 그런 것 같고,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예를 들면 명계남이라든가 문성근, 김미화 씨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은 그 노무현 정부 때에 예, 예, 그러니까 두드러지게 활동을 앞에 나서서 전면적으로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그분들을 중심으로 한 영화계 인맥들이 전부 다 문제다라고 지금 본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노무현 정부 때 많이 활동을 하셨던 사람들이죠. 네, 강병 기자, 그러면 지금 이름이 밝혀진 여든두 명, 이 당사자들의 심정은 지금 어떨까요?
네.
반응들이 나왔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뭐 대체로 그럴 줄 알았다라고 하는 회고, 네, 회고 반응인데요.
그럴 줄 알았다.
자, 엠비 정부 영화계 블랙리스트에는 이런 사람들이 좀 포함이 돼 있습니다. 일단 뭐 여섯 명 일단 저희가 대표적으로 해놨지만 그중에서 좀 특이한 이력을 고르자면 유준상 씨, 배우 유준상 씨는 노무현 대통령, 전 대통령 그 분향소를 강제 철거하는 날에 그 대검찰청 홈페이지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대검찰청 선생님들, 네, 지금 보고 계신가요? 너무너무 화가 납니다. 라면서 이런 강제 철거하는 사실을 상당히 좀 규탄하는 듯한 글을 올렸고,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님 뭐 죄송합니다. 라면서 이렇게 고인의 명복을 빌어주는 그런 글을 올렸습니다. 또 김규리 씨는 사실 엠비 정부 초기 광우병 사태 있었잖아요. 광우병 사태에 관해서 이제 광우병 소고기를 먹는 대신 차라리 청산가리를 먹는 게 낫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서 상당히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이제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MB 정부 국정원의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사람들입니다. 뭐 일례로 반응을 좀 살펴보면요. 작가 이외수 씨는 이제 욕하고 싶다, 뭐 심한 욕하고 싶다 이런 얘기 했고, 김미화 씨는 뭐 국가 공작의 무자비함, 개탄스럽다. 그리고 문성근, 배우 문성근 씨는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과도 이제 일가견이 있다, 문재인 대통령까지 일가견이 있다라고 알려진 사람이죠. 팔 년 만에 방송 복귀, 말해 못하나 라면서 그동안에 어떤 탄압이 있었다, 어떤 뭐 외압이 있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국정원 적폐청산 티에프의 조사 결과인데, 그런데 실체가 아직은 명확하게 이렇게 확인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단계는 아닙니다. 이게 뭐 검찰에서도 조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단계가 남아있지만, 그런데 사실 그동안 나도 피해를 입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몇몇은 있었지 않습니까?
사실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김장훈 씨 같은 경우에도 본인은 계속해서 피해자라고 하는 이제 주장을 해왔었었는데요.
네.
이번에 이제 그런 그 문건이 발견됨으로 해서 정말로 그분이 피해자였는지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문건이 발, 그러니까 발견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문건에 의해서 실질적으로 압력이 행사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만약에 밝혀지게 된다면 오히려 박근혜 정부 때 있었던 블랙리스트하고는 차원을 달리하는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드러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어떤 면에서 그렇죠?
왜냐하면 박근혜 정부 때는 사실 블랙리스트에 들어간 명단이 몇 만 명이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그냥 보편타당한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가 있었던 거고, 또 하나는 지원을 끊는 형태로 이제 있었던 것인데, 이 이명박 정부 때 있었던 블랙리스트는 그 특정 팔십이 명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방송 출연 금지라던가 여러 가지 뭐 방송에서 뭔가 영화를 만들고 싶었을 때 돈을 주지 말라고 한다던가 여러 가지 직접적 불이익이 많았거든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이거는 업무방해, 강요, 협박, 네, 그러니까 그런 식의 의혹이 지금 드러날 가능성이 좀 있어서 훨씬 더 문학의 블랙리스트를 만들어서 뭐 지원을 끊는 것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이분들에 대해서 훨씬 더 압박이나 이런 게 심했을 것이라고 하는 추측을 좀 가능하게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혹이죠, 일단은.
네, 그동안 막 여러 차례 내가 블랙리스트 올라있다 이런 얘기를 했던 연예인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인 게 가수 김장훈 씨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앞서 이런 얘기를 또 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난 오월 노무현 전 대통령 추모제에서 경찰과 말다툼을 벌이고 나서 무대에 올라서 했던 얘기인데요. 김장훈 씨의 얘기 들어보시죠.
제가 지금 얼굴이 좀 맛이 갔죠? 저 밑에서 했습니다, 경찰들이랑. 아, 제 입장에서는 좀 부당하고 생각해서 제가 라고 했거든요. 노래를 한 곡 할 텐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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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오늘 좋은 날인데 왜 그러지? 아, 근데, 기부천사가 욕하니까 싸하죠?
네, 그동안 공권력의 피해를 많이 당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그런 피해의식을 드러낸 건지도 모르겠지만 저렇게 공공장소에서 욕설을 섞어가지고 가수 김장훈 씨 굉장히 좀 비판을 받기도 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노영희 변호사가 설명을 해줬지만 이번 국정원 적폐청산 티에프에서 조사한 결과 블랙리스트에 올랐던 여든두 명에 대해서 이명박 정부 당시에 국정원이 어떤 조치를 했는지도 일목요연에게 정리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일단은 발표 내용이긴 합니다만 노은지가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는지 한번 정리를 한번 다시 해줘 보시죠.
네, 뭐 일단 발표 내용입니다. 엠비 정부에서 만들어졌다는 블랙리스트가 어떻게 활용됐는지 저희가 한 네 가지 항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먼저 좌파 연예인 대응 티에프를 구성해서 이 사람들의 활동 같은 것들이 일일이 좀 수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소속된, 이 연예인들이 소속된 특정 기획사에 대해서는 세무조사를 벌이고 또 방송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폐지를 하라 이런 식으로 방송사에 압력을 놓고 시상식 에 뭐 만약에 수상 그 후보로 오른다면은 탈락을 시켜라 이런 압박까지 넣었다. 이게 국정원 그 개혁 티에프에서 조사한 내용입니다. 일단 확인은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런 식으로 활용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거죠.
자, 엠비 정부의 블랙리스트 문제는 어떻게 이게 실제로 실행됐는지와 함께 어느 정도 선, 이명박 전 대통령도 알고 있었는지 이런 것들이 계속 조사가 돼야 되고 밝혀져야 될 문제인 것 같은데요. 어찌됐건 간에 노영희 변호사 보시기에 지금 박근혜 정부 블랙리스트 사건으로 김기춘 전 비서실장 같은 경우에도 실형이 일단 일 심에 선고가 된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이, 이 사건 파장이 어느 정도라고 보십니까?
어, 파장이 사실은 상당할 것으로 보이고 원세훈 전 국정원장에 대해서도 아마 추가 기소가 지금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에 지금 삼 년형 선고받았는데요.
네.
그것보다 더 높게 아마 형이 구형될 가능성도 사실은 있고요.
네.
물론 이제 정확히 사실을 관계는 따져봐야 알겠습니다만 특히 이번에 나온 것들 중에서 좀 특이했던 것들 중에 하나가 박원순 그 현 서울시장에 대한 그 문제와 관련된 압박용 문건이 있었다라고 하는 게 밝혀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동안에는 박원순 시장이 계속해서 나를 음해하고 나를 이렇게 문제시 삼으려고 하는 국정원의 여러 가지 행동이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었지만 그것이 정확하게 밝혀진 적이 없었었는데 그 사실은 이제 이번에는 문건을 통해서 정확하게 밝혀졌고 또 실제 그런 문건으로 인해서 어떠한 식으로 박원순 시장에 대해서 압력이나 이런 그분을 종북 좌파로 규정하고 활동을 못하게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는지가 구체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런 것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수사에 들어가게 되면 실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파장이 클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건 이제 브이아이피의 관심사항이라고 해서 일일 보고를 비에이치에다가 매일 하는 식으로 문건이 나온 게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명박 그 정부와 관련해서 그분들에 대해서 좀 화살이 계속 돌아가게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자, 어찌됐건 간에 당사자들의 반응도 한번 확인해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노은지 기자, 이명박 전 대통령 측 입장이나 뭐 이렇게 사실관계 한번 취재해봤습니까?
네, 일단 그 당시 참모진들과 통화를 좀 해봤는데요. 뭔가 자세히 모른다고 하면서도 상당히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뭐 그런 블랙리스트 본인들이라고 안 만들었겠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모든 정권이 이런 식으로 뭔가 성향 분석을 하기 나름이다 이런 얘기였고요. 기분은 상당히 나쁘다. 그렇지만 특별히 코멘트를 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좀 물어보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 당시 참모들이 이런 식으로 일일이 건건이 대응을 한다기보다는 조금 모아뒀다가 한꺼번에 대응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뭔가 지금 상당히 정부에 대해서 불만은 있지만 참았다가 나중에 한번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관련자 관계자들한테 한번 취재를 해봤는데 저 반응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다른 정부에서 본인들은 블랙리스트를 안 만들었을 것 같-, 같으냐 이 발언한 것도 우리 좀 굉장히 억울하다. 사실관계를 아직 따져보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억울하다는 측면으로 좀 주장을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저희가 자기들이 만들었다고 인정하는 부분은 아직 아니어서 조금 더 검찰 수사라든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